4강 3번 시작해 보도록 하자, 얘들아. Today's rapidly changing technological landscape. 주어가 좀 길죠, 그죠? 오늘날에 빠르게 변하는 기술적인 풍경이죠. 풍경은 이 landscape는 쭉 바라보는 풍경, 즉 환경이라는 의미로 이해해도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요 부분은 우선 changing 하는 부분은 이게 자동사의 분사형인 거죠. 기술이 지가 알아서 변하고 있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ing를 이렇게 쓴 거고요. rapidly 하는 부분은 뒤에 있는 change를 수식하기 때문에 부사로 쓰여진 겁니다. 알겠죠? 이게 change, 이 동사의 준동사형이기 때문에 동사를 꾸미는 부사라고 봐도 되고 어차피 changing을 형용사로 본다면 형용사를 꾸미기 때문에 역시 부사가 들어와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technological 하는 이 부분도 landscape를 꾸미게 되겠죠. 그렇죠? 네. 이것들은 can represent, 이거 제시하다, 보여주다 이런 뜻이잖아요. 또는 대표하다 이런 뜻도 있죠. 여기서는 주다, 제시하다라는 의미죠. 어떤 어려운 문제, challenge, 도전 아니고 여기서 난제로 보는 게 맞겠죠. 어려운 문제를 제시해 준다. For 누구에게, 여기서는 누구를 누구를 위한 난제니까 누구누구에게, 소비자들에게 어려운 문제가 되는 거야. 그렇지? 소비자들에게 어려운 문제를 제시해 준다. 자, 어떤 소비자들이냐? 뭐 사람이니까 who 왔죠, 당연히. Might lack, 자, 부족할지도 모르는, 신뢰가 부족할지도 모르는 뭐에 대한? 기술에 대한 신뢰가 부족할지도 모르는 소비자들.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소비자들의 조건은 첫째, 기술에 대한 신뢰가 부족한 거죠. 그 다음에 be skeptical of, 무엇 무엇에 대해 자, 회의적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뭐에 대한 its purported benefits. 이 purport라는 게 뭐냐면 자, 여기 purport라는 동사는 purpose 아니고 purport야. 이게 이제 동사로서 주장하다라는 의미로 주로 쓰이죠. 주장하다 또는 알리다, inform의 의미도 있어요. 알리다라는 이제 그런 뜻으로 쓰이는 건데 일단 PP로 쓰였어요. 주장되어진 또는 알려진 이런 의미야. 알겠지? 그래서 요거 PP 쓰였다는 거 이해하세요. 알려진 이익들이고 여기 its는요, 테크놀로지의 소유격이죠. 그쵸? 테크놀로지의 소유격이죠. 그래서 이 it는 위에 있는 테크놀로지를 받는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테크놀로지가 단수니까 단수 소유격으로 이렇게 받았죠. 되게 어이없긴 한데 가끔 이걸 갖다가 its로 바꿔서 고3 문제 이렇게 나오기도 해요. 되게 어이없는데 누가 이런 걸 틀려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틀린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별거 아니지만 여러분 잘 봐두시고 그 다음에 여기 B 같은 경우에는 이 조동사 might에 붙어 있는 lack을 1번 동사라고 볼 때 이 be는 might에 붙어 있는 2번 동사라고 본다면 당연히 동사 원형이 이렇게 와야 되겠죠. 그렇죠? 이런 부분들도 여러분 실수하기 좋은 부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Anthropomorphic이죠. 그렇죠? 요거는 그 의인화된 뭐 이런 뜻이잖아요. 의인화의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anthropomorphic이 뭐냐면 사람처럼 만드는 거야. 사람 취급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그걸 쉽게 이제 의인화라고 하기도 하고 또 이제 인격화라는 뭐 그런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의인화된 생각은 도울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실제로 이제 거의 결론에 해당되는 게 의인화된 생각인데 이건 알아두긴 알아둬야 되죠. 이게 빵꾸 뚫릴 확률은 거의 없다고 보여져. 왜냐하면 밑에서도 반복이 되거든. 그렇죠? anthropomorphic이란 말이 반복되기 때문에 빵꾸 뚫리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출제 구조상. 헌데 여기서 이야기하고자 하는 바가 뭐냐면 이게 anthropomorphic thought다. 그러니까 의인화된 생각 또는 뭔가를 의인화시키는 사고방식이라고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겠죠. Help가 지금 여기서는 목적으로 remedy라는 동사를 가지고 오는데 5형식에서 원형 부정사나 to 부정사 사용하듯이 3형식에서도 얘는 to 부정사나 원형 부정사를 다 사용할 수 있다고 여러 번 이야기했죠. 그러니까 이거는 to remedy가 돼도 되고 그냥 remedy 하고 써도 예, 상관이 없는 부분입니다. 자, <clears throat> 치료하는 것을 도울 수 있다. 이 의인화되는 의인화 사고가 치료하는 것을 도울 수 있다. 이 회의죠, 회의. 회의주의니까 이 skepticism이 회의야, 회의. 그리고 불신이죠. 위에서 이야기했던 거 반복하는 거죠. 예, 불신을 도울 수 있고 and is especially consequential in consumer product interactions 여기까지인데 자, 여기서 보면 is가 나왔는데 이 is를 can에 붙어 있는 뭐 이렇게 help의 help에 병렬 연결된 동사라고 보면 be 와야 되죠. 근데 이게 지금 원형이 아니고 현재형이거든. 그렇다면 이렇게 봐야 되겠죠. can help를 1번 동사라고 보고 is를 2번 동사라고 봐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 주의를 좀 해줘야 됩니다. 알겠니? 이거 be로 바꾸거나 혹은 뭐 이게 원형으로 바꾸면 아, 이거 remedy랑 이거 그냥 붙어 있네 이렇게 착각해 버리기가 굉장히 쉬운 거죠. 이런 부분들은 진짜 별거 아닌데 우리 출제자 눈으로 보면 상당히 이렇게 아, 곤란하게 만들기 좋겠다 싶은 부분이 되겠죠. 이런 부분들 주의해서 잘 봐줘야 됩니다. 자, especially 특별히이고 Be consequential in 하는 부분이 중요하다야. 뭐뭐에 중요하다거든. 이 consequential이라는 게 consequence라는 게 결론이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consequential 하면 결론으로 나온이라는 형용사로 그렇게 쓰기도 하고 결론적으로 나왔으니까 중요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중요한 critical하고 같은 뜻으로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중요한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중요하다. Consumer product. 소비자와 제품 사이의 interactions, 상호작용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 뭐 내용도 간단하게 정리해 보면 이 의인화 사고, 요거 선생님이 쓸게요. 그냥 의인화 사고, 인격화 사고, 의인화시키는 사고 방식이라는 것이 소비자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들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소비자와 제품 사이의 상호작용에 있어서도 상당히 도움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근데 왜 그런 거 아니? 이 소비자와 제품 사이의 상호 관련된 이 상호작용의 성격이 여기 드러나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여러분들 내용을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왜 그러냐면 where 우선자 where이라는 부분인 앞에 있는 interactions를 받는 관계 부사죠. 관계 부사인데 자, 이 부분 where 이 부분 잘 봐두셔야 됩니다. 잘 봐두셔야 돼요. 그 다음에 뒤에 보면 being mindful and conscious인데 요게 자, 요게 주어잖아요. 주어고 이 being은 동명사가 되는 거죠. 동명사. 그러니까 이 필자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mindful하고 conscious한 것 또는 mindful하고 conscious한 상태 이런 뜻이거든. 근데 얘가 이 mindful이나 conscious가 전부 형용사잖아요. 주어 자리에 못 쓰거든. 왜냐하면 주어 자리에는 뭐만 써요? 명사만 쓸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앞에 동명사 being을 가지고 온 겁니다. being 빠지면 이 문장이 틀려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being mindful and being conscious가 되는 거지. mindful하고 conscious 한 것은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자, mindful 하게 되면 이 mind가 마음이잖아요. 마음을 쓰는 이란 뜻이에요. 신경 쓰는 이런 뜻이야. 그렇지? 생각하고 있는. 그래서 마음을 쓰고 그 다음에 conscious는 의식하는 거야. 비슷한 뜻입니다. 마음을 쓰고 의식을 한다는 것이 are important criteria. 그런 것이 뭔가에 대해서 마음을 쓰고 뭔가를 의식한다는 것이 중요한 기준인 소비자와 제품 사이의 상호작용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니? 소비자와 제품 사이의 상호작용에서 중요한 건 뭐냐면 마음을 쓰면서 뭔가 의식을 한다는 게 중요하다는 거지. 왜 그러냐면 어디에 중요하냐면 evaluation and accountability, 즉 평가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거는 accountability인데 이게 accountable이라는 거 A B L, A, B, L, E, L, E를 이렇게 L, E 쓰면 accountable이 되죠. 이 accountable이 뜻이 뭐냐면 형용사로서 설명 가능한, 해명 가능한 이란 뜻도 있고 그 다음에 이런 설명이나 해명에 대해서 설명할 책임 있는 이란 뜻도 있다고 이게. 알겠니? 근데 여기서 accountability는 뭐냐면 설명할 책임 있는 이란 이 부분이 명사화된 거야. 그래서 이거는 책임이 되는 거야. 책임. 알겠죠? 그래서 뭔가를 뭐 제품이 되겠죠. 어떤 제품에 대해서 평가하고 또는 그 제품에 대해서 뭔가를 책임지는, 예, 그런 기준이 되는 게 뭐냐면 얼마나 제품이 유념하나? 그런가? 참 내용이 애매하긴 해요, 솔직히. 생각해봤는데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어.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적어도 이제 요 부분 있죠. 요 부분의 paragraph들은 내용을 다 알 필요가 있어요. 자, 다시 정리할게요. 의인화 사고방식이 이 소비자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들, 이 skepticism과 distrust의 해결책이 될 수는 있는데, 해결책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소비자와 제품 사이의 상호 어떤 작용에 있어서도 상당히 중요한데, 왜 그러냐면 이 상호작용이라는 것이 이게 중요하대요. mindful하고 conscious한 게 상당히 중요하대요. 중요한 기준이래요. 이게 중요한 기준인데 어디에 중요하냐면 평가하고 책임진 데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기준이란 거지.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지만 외워야 된다. 알겠지? 이 내용이 이렇게 흘러가는 것을 외워야 돼요. 쌤이 억지로 설명을 할 수 있겠지만 하겠죠. 좀 이따 설명을 하겠지만 그러나 무슨 말인지 똑 부러지게 모르겠어요. 그러면 외워야 돼요. 할 수 없어. 자, 예를 이제 드는 거죠. 예를 봐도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어요. 예를 한번 봅시다. Vehicle Simulation Study. 자, 이제 차량 시뮬레이션 연구에서 이렇게 되겠죠. 예를 드는 거야. 이 예는 위에서 이야기한 그 의인화 사고방식이 굉장히 도움이 된다라는 그 예를 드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의인화 사고방식이랑 그 다음에 소비자와 제품 사이의 어떤 interactions에 관한 이야기들을 한단 말이야. 그치? 자, 그렇게 보시면 자, 차량 시뮬레이션 연구에서 자, 이 사람과 그 동료들은 발견했다. 이제 어떤 내용이 나오겠죠. 참가자들이 보고한 것을 알게 되었다. 더 높은 수준의 믿음을 보고하는 것을 알게 되었다. 더 높은 수준의 믿음이라고 나와 있죠. 그렇죠? 위에서 소비자들의 문제가 distrust라 그랬잖아. 불신이라 그랬는데 여기서는 상당히 믿음을 보인 거야. 신뢰를 보인 거야. 어디에 신뢰를 보였냐면 autonomous vehicles. Autonomous vehicles에 이제 상당히 신뢰를 보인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autonomous라는 게 자율적인이라는 뜻이잖아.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요즘 자율 차량, 자율주행 차량을 이야기하는 거지. 뒤에 나와 있네요. Example Gracia. 예를 들면 스스로 운전하는 자동차 이렇게 나와 있죠. 똑같은 말이에요. 자율주행차에 상당히 신뢰를 보였다. 그럼 이 자율주행차는 어떤 자율주행차냐? 여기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나와 있죠.
이 자율주행차의 특징은 뭐냐면 featured 하면 뒤에 나오는 목적어를 특징으로 하는 이란 뜻이 되는 거거든. 알겠니? 여기서는 자, 수동이 아니다. 요거 하나 주의하자. featured에 쌤이 그 줄을 그어놓은 이유는 뭐냐면 타동사로서 뒤에 나오는 목적어를 특징으로 하다 이런 의미로 쓰인 거예요. 그래서 수동으로 쓰지 않아요. 그래서 뭐 that were featured 이렇게 쓸 수 있단 말이에요. 알겠니? 이런 것들은 이 능동이라는 것을 인식하면서 읽을 필요가 있는 거야. 자, 어떤 특징이 있는 차들이냐면 anthropomorphic cues로 되어 있죠. 의인화된 신호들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이 의인화된 신호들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뒤에 예를 보면 이름이나 성이나 목소리라는 건데 이건 아마도 이런 것들을 특징으로 하니까 이게 여기 name이나 gender나 voice라는 게 차량의 특징이 되겠죠. 자율 운전 차량의 특징인데 얘들이 이름을 가지고 있고 얘들이 성을 가지고 있고 얘들이 목소리를 가지고 있고 뭐 그런 것 같아요. 내용상 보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사람의 이름이나 성이나 목소리를 인식한다는 뜻은 아닌 것 같아요. 얘들이 이게 cues니까 의인화된 신호잖아. 그러니까 이 그 차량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라고 문장 구조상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내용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알겠니? 자, 문장 구조는 그러하다. 그 다음 보세요. 뭐보다, 뭐보다, 어떤 거보다. In those vehicles that, 자, lacked anthropomorphic cues. 그 위에서 말한 이런 이름이나 성이나 또는 그 목소리가 부족했던 차량들이죠. 다시 말하면 자율주행 차량이 아닌 이렇게 이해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 것들에 비해서 자율주행 차량들의 더 높은 수준의 신뢰를 보였다. 이게 예라고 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율주행 차량들은 뭘 가지고 있어요? 이 의인화된 신호들을 가지고 있죠. 그렇죠? 그리고 이것들이 의인화된 사고방식을 통해서 뭔가 불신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됐다. 뭐 이 정도인 것 같아요. 내용상 그런 것 같고. 그 다음 여기 이제 추가적으로 내용이 더 붙습니다. 게다가 자, 위에서 이제 신뢰에 대한 이야기를 우선 한 거예요. 사람들이 신뢰 보내더라. 거기다가 이제 플러스 이 참가자들은 자, 여기에 simulated anthropomorphized vehicle. 자, 여기 의인화된 이 돼 있죠. 의인화시킴을 당한이잖아. 그래서 이 vehicle들, 자, 여기까지 끊어보면 의인화된, 이게 가상현실화된 의인화된 차량들에 참가한 사람들은 이렇게 되겠죠. 됐니? 그러니까 대충 예상을 해보면 시뮬레이션이니까 실제 차량은 아닐 거고요. 그러니까 컴퓨터 프로그램으로 그런 자율주행된 차량에 앉아 있는 것 같은 실험을 한 것 같아요. 한 것 같고 거기에 참가한 사람들은 자, 보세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 덜 받았어? 신뢰했으니까 스트레스 덜 받았죠, 그렇죠? 자, less stressed. 당연히 요거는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거나 받지 않는 거나 하는 거니까 PP가 되겠죠. 덜 스트레스를 받는 상태로 느꼈고, 자, 어디서 이 사람들이 어떤 관점이냐면 observer's point of view인데, 자, 요거 여러분 기억해야 되겠죠. 요 내용을 기억해야 됩니다. 요거는 빵꾸 뚫릴 수 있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의 관점 뭐냐면 실제로 운전자의 관점이라든가 또는 뭐 이렇게 사용자의 관점이 아니라 구경꾼의 관점이죠. 관찰자의 관점이 된 관찰자 시점에서 스트레스를 덜 받았다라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observer라는 이 내용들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 거지. 의인화를 시키면서 이 운전자들이 뭐가 된 거야? 관찰자가 된 거지. 관찰자 관점이 되었기 때문에 그 관찰자 관점에서 스트레스를 적게 받았다는 거고, 그 다음에 in the event of an accident, 사고 시에, 사고가 났을 때 이런 말이잖아요. 사고가 났을 때, 자, 여기 were 하고 나온 거거든요. participant 하고 복수니까 were 하고 나왔죠. 그 다음에 be likely to 하는 뭐뭐인 것 같다죠. 인 것 같다고 less는 less 중요합니다. 자, be likely to blame이니까 책망하다, 비난하다지. 책망하는 것 같다는데 더 많이 책망하는 것 같아, 덜 책망하는 것 같아? 덜 책망하는 것 같죠. 뭐를요? 그들의 차량들을. 그러니까 여기서 차량은 의인화된 차량을 이야기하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만일 사고가 났어요. 방관자의 관점에서 사고가 났어. 왜냐하면 차가 지가 알아서 운전을 하니까요. 그죠? 지가 알아서 운전을 하니까 사고 났는데 그럼 누구 책임이에요? 차 책임이잖아요. 근데 실제로 결과는 어땠어요? 차에 대해서는 책임을 묻는다, 덜 묻는다, 덜 묻는다고 나와 있죠. 그렇죠? 차에 대해서 책임을 덜 묻게 된다. 오히려 모르겠어요. 내 탓이라고 생각하는가? 좀 상식이 어긋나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부분들은 전부 다 여러분들 내용을 명확하게 이해를 할 필요가 있는 부분들입니다. 내용을 이해라기보다는 이해를 못하겠고 내용을 암기해야 되는 거야. 알겠니? 쌤이 표시해 준 부분들은 암기해야 되고 이 지문은 어떤 식으로든 출제될 가능성이 좀 있다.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반드시 출제된다는 이야기는 아니야. 쌤 출제 안 됐는데 너 뭐야? 이렇게 따지면 안 돼요. 알겠지? 자, 이렇게 뭔가 이렇게 범위가 많을 때는 초점을 좀 이렇게 가지고 공부를 하는 게 도움이 좀 된다는 이야기죠. 자, 이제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합시다.
어려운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니까 기술이 굉장히 빠르게 변하기 때문에 이제 이 소비자들에게는 이 빠른 기술 변화가 난제가 된 거예요. 근데 어떤 소비자냐 하면, 자, 소비자인데 어떤 소비자냐 하면 기술에 대한 신뢰가 없거나 또는 그 이익에 있어서 회의적이다. 즉, 그 기술이 우리한테 도대체 무슨 profit을 주겠어? 라는 부분이 되겠죠. 부정적인 생각을 한다는 말이지. 그치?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소비자한테 문제가 된 거야. 됐죠? 이게 이제 서두가 되겠죠. 근데 그 해결책으로서 이제 이야기한 게 뭐냐면 의인화된 사고, 제품을 뭐처럼 생각하는 거지 사람처럼 생각하는 거죠. 그렇죠? 이것이 위에서 이야기했던 소비자의 어떤 회의적인 skepticism이라든가 또는 distrust를 치료하는 데 좀 도움이 된다라는 이제 그 이야기를 한 거죠. 뭐 별로 중요한 내용은 아니고. 그리고 이것이 중요한 건 뭐냐면 소비자 제품의 상호작용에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 소비자와 제품 간의 상호작용에 의인화된 사고가 중요한데 그 왜 중요하냐면 이 소비자와 제품 간의 상호작용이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느냐 하니까 이 소비자와 제품 간의 상호작용은 mindful하고 conscious한 것이 평가와 책임의 중요한 기준이 된다라는 이 내용이죠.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알아둬야 된다. 알겠나? 이거는 여기서 이야기한 건 뭐냐면 이 소비자 제품 간의 인터랙션의 속성을 이야기하는 거야. 이러니까 의인화된 사고가 중요하다라는 거지. 그럼 이 부분은 뭐야? 질문할 수 있는 거예요. 알겠니? 길게 빵꾸 뚫어가지고 질문할 수 있다고. 왜 중요해? 라고 묻는 거지. 소비자와 제품 간의 상호작용에 의인화된 사고가 왜 영향을 끼칠 수 있는데? 라고 물으면 뭐지? 거기는 평가와 책임에 있어서 mindful하고 conscious한 건 상당히 중요한 기준으로 작용하거든요. 이렇게 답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이해됩니까? 까다롭죠. 왜냐하면 뭔 소리인지 내용을 모르겠으니까. 자, 그리고 이제 예시를 해줍니다. 이 의인화 사고에 대한 예시가 뭐냐면 차량 시뮬레이션인데 이 차량 중에서도 의인화된 차량이죠. 이 의인화된 차량이 뭐냐면 자율주행 차량이 되는 거야. 그 특징은 의인화된 신호, 이름이나 성별이나 음성 같은 의인화된 신호를 마치 사람 같은 신호를 가지고 있는 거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여기다가 이 참가자들은 또한 의인화된 차량의 시뮬레이션에 참가한 참가자들은 뭐냐면, 자, 스트레스가 감소했어요. 스트레스가 감소했고 그 스트레스가 감소한 시점, 원인, 관찰자의 시점이다라는 거. 이거 중요하다 그랬지. 관찰자의 시점이라는 거. 그 다음에 사고가 났을 때 오히려 사람보다는 차량한테 더 책임을 전가할 가능성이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죠. 차량에 대한 비난이 어떻게 됐어요? 감소됐죠. 그렇죠? 오히려 차량에 대해서 비난 가능성을 더 낮춰버린 거란 말이야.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됐니? 몇 가지 우리가 내용적으로도 꼭 이렇게 다뤄야 될 포인트들이 몇 가지 있었어요.
됐니, 얘들아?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3번은 여기까지 정리를 하겠습니다.